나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.
나 방패가 진짜 딱 내 취향이어가지고.
그 총도 마음에 안 들어요. 아예 권총이거나 이것도 2점사야 애매하게.
아예 권총 없나?
권총 있긴 한데.
클래식 권총,
나 권총 같으면 되는데.
SMG가
클래식 권총 있는데?
응, 권총 있잖아.
클래식 권총이랑
권총이랑 2점사, 권총이랑 2점사 두 개잖아. 깼나?
둘 다 못 겜. <laughs> 둘 다 못 겜.
어?
둘 다 못 겜. <laughs>
뭐했어?
꾸님 드론 깼다고 나왔어요? 깼을 건데.
우리 뮤트 누구? 아, 나 못 깼는데 뮤트 누구야?
트위치 컷. 트위치 드론 잡았어.
둘 다 못 맞췄어요.
그 왜 다 깔아? 뭐해 뮤트? 그 어디가?
와, 좆될 뻔했다.
빌비 소리, 빌비 빌비.
뒤질 뻔했다. 아니요, 글라즈 있다, 글라즈.
아, 글라지야? 오케이.
저 좀만 더 늦게 막았으면 저 뒤질 뻔했어. <laughs>
여기 뒤에 뚫렸다, 야. 뭐지?
아까 글라즈가 쏜 거 아닌가? 아닌데?
아, 거기서 쏜 거야? 뒤에서 쏜 게 아니고?
아니, 여기서 쐈어요.
아, 써마.
뚫린다.
에,
아, 이거 거기 깔라니까 요시 뭐 해야 돼, 여기서?
꾸님, 나 힐 한 방만 줄래요?
찐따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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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
아니.
찐따뉴 여기 있다.
뭐야, 방패 막혀? 설마?
어, 뭐야? 막혀? 막혀? 아이, 씨발.
여기 찐따뉴 찐따뉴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군이잖아. 아이씨.
아, 너무, 네, 너무 시끄러워. 안 들려. 찐다리 혼자야? 요시?
그런 거 같은데.
에이.
어?
어?
아니, 난 쟤 쐈거든? 몽타뉴? 근데 갑자기 걔가 달려오면서 맞았어, 지 혼자.
어? 야, 너 왜 그렇게 나가냐?
뭐야.
방패가 그렇게 나가면 어떡해?
뭐해?
할줄. 이래서 방패병이 싫다니까.
어? 아, 뒤도 있어? 아이.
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.
아, 글라즈 누워있네, 이러고. <laughs>
아니, 요시 이거 뭐야?
아, 그냥 다시리나 할걸.
뭐야, 이 요시? 이거 왜 까놨어, 여기에?
Last operator standing.
이거 뭐야, 이거?
Op 4 is
뭐야, 이거?
야, 맵 잘못이야.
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. They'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.
일단 드론이 입구 다 깔던데 보니까.
아, 최선도 우리가 막을 때 막아야지, 그거는.
1층에 하나, 둘, 바로 밑에 있다. 피십. 바로 밑에, 바로 밑에.
봤어.
오른 정면, 정면 밑에, 오른쪽, 오른쪽 밑에.
핑 찍어, 핑 찍어, 그냥 핑 찍어.
오른
핑 찍어줘, 핑 찍어줘. 안 보여, 나는. 저거 연막 때문에.
이거 트위치?
Op 4, last stop standing.
하나 더, 하나 더 연막 안에.
연막 안에 글라즈, 글라즈. 바로 아래. 핑 찍을게. 왜 안 찍혀, ping?
왜 안 찍혀? 어, 뭐야, 이거.
Ping 안 찍히는데? 어, ping 안 됐다, 됐다.
그래서 찍다. <laughs> 몇 명이서 찍는 거야? <laughs> 거의 리얼 타임인데?
계속 찍어줘.
그래서 권총 지금, 권총 송기.
지금 깬다 이제 깼다.
카메라.
깨졌어. 깨졌어.
<laughs>
신고해야 돼.
나간다 이제.
기다려봐.
더 퇴세 오는 거 아니야?
나간다니까.
4 eliminated.
<laughs>
Successful.
내가 저럴 줄 알았다. 더 퇴세 온다.
<laughs>
내가 저럴 줄 알았다. 어디 가나 했더니 저렇게 갈 줄 알았어.
저 흑인 방패 든 애 뭐야?
오케이.
너한테만 또 깨겠지.
<laughs>
엘라 샷건도 똥캐라고 똥총이라고 지금 하면서
아, 나 엘라 샷.
방금.
우리 뮤트 뭐 했어? 우리 뮤트 그거 안 바뀌었나?
어? 나 잠깐만 올킬이잖아.
몰라? 한 명 나가서 바뀌었는가? 바뀌긴 했나?
아니야, 올킬이야. 몽타뉴 그 다음에 히바 뭐였지? 2층에 뭐 하나.
아니야 아니야. 피십 올킬 아니야. 6킬이야 6킬.
아, 6kill이네?
어. 됐어.
<laughs> 오버킬. 어, 잠깐만. 그러면 리플레이 저장되나?